농촌 지역에서는 수확철 때마다 일손 부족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고질적인 농촌 인력 부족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 일부 자치단체들이 외국인 계절 근로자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도입이 일회성 행사가 아닌 지속적인 관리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순창군 쌍치면 일대에서 잎담배를 재배하고 있는 김영도 씨. 삼만 삼천여 제곱미터에 달하는 농장에서 잎담배를 재배하는 김 씨는 수확철마다 일손 부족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외국인 근로자 구하기도 더 어려워졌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인건비도 지난 이천이십 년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선이었지만 올해는 최고 십삼만 원까지 삼십 퍼센트 이상 급상승했습니다.
담배는 열흘에 한 번씩 따요. 팔 일에서 열흘 그 사이 따는데 내가 그 미리 예약을 해서 그 인력을 충원을 하려고 해도 따를 시간이 지나서 딸 수밖에 없어요. 없으니까 사람이. 이게 돈을 더 주고라도 사서 쓰려고 하는 형편이 되고 내가 쓰고 싶을 때 쓸 수가 없다는 게 최고 단점이죠.
이 같은 농민들의 어려움을 덜어주기 위해 고창군과 임실군을 비롯한 일부 자치단체들이 외국인 계절 근로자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치단체가 보증을 서고 지역 내 농가에 일정 기간 외국인 근로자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순창군의 경우 외국인 근로자 지원을 제도화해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팔 외국인 근로자 전문가 초청 간담회를 열고 남아시아권 국가들과 계절 근로자 교류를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일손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농민들이 한시라도 빨리 걱정 없이 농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국제우호 교류를 통해서 해결책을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
외국인 계절 근로자 수급이 가능한 국가들과 연계해 농촌에 부족한 인력을 공급하겠다는 지자체들. 근로시간 조율과 인건비 지원 등 외국인 계절 근로자 지원 시스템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